할렐루야, 샘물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월 육일 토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어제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에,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을 때에 임하는 마이너스 복, 그 저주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말씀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부족이나 나라들이 한 길로 찾아올 때 일곱 길로 전쟁에 지고 물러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승리와 평화 대신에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 작은 자로 적은 자로 전쟁의 경험이 없었던 자들이 전쟁에서 승리했는데, 이제 하나님 말씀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불순종하게 되면 전쟁에 지고 불안하고 도망가고 흩어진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가운데 흩어진 일들 여러분 잘 아시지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나라 북쪽 왕국이 칠백이십이 년 기원전에 앗수르에 망해서 흩어집니다. 남쪽 유다 왕국은 오백팔십육 년 기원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갑니다. 그리고 에이디 칠십 년에는 로마에 또 망해가지고 흩어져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형성하기 전까지 나라 없이 흩어져 살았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 살고 있지요. 사실 이 흩어진 것은 징계와 저주를 받은 것이었지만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 제사장 나라로 메시아를 전하는 역할을 감당했어야 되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사상에만 푹 뻗어가지고 자기들만 하나님이 택하셨다고 생각하고 교만하게 자기들만 위해서 살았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신약성경 사도행전에 나오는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달랐습니다. 교회가 박해를 받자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흩어졌는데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을 전했던 것이지요. 차이가 있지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와 저주를 내리셨을 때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다. 하나님을 전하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으로 이 땅에서 제사장의 역할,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 하나님 성민으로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불순종하니까 이 전쟁에 나가서 지게 되고 그들의 시체가 들짐승들의 먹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치욕적입니까? 이 순종하는 것이 우리로 존귀하게 하고 하나님 백성으로 비천함과 창피함에 거하지 않게 하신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 가운데 애굽에서 일어났던 재앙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병들, 압제, 핍박 이런 것들을 받게 되는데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호하심을 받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그런 재앙들로부터 보호함을 받고 치유함을 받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순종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는 하나님께 보호함을 받았는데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으면 보호함도 받지 못하고 재앙이나 병이 임해도 치료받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그런 것을 듣고 또 경험해 본 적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도우시고 고쳐주지 않으시면 얼마나 마음이 생각이 그 어렵겠습니까? 그래 미칠 것 같다라는 것. 하나님 백성인데도 눈이 멀고 정신병이 걸리는 것. 벌건 대낮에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서 맹인처럼 더듬고. 그러니 전쟁을 했을 때에 전쟁에 싸가 나가면 백 번 싸워서 백 번 지는 겁니다. 그래서 압제와 노략을 당한, 그런데도 도와주는 손길, 구원하는 손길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곁길로 나가고 곁눈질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노예살이 했었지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들은 건짐을 받고 보호하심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 되어서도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지켜 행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영적인 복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치료함을 받고 보호함을 받는 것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전에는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이나 민족들이 뭐 땅을 갈고 노력해서 세운 나라가 아닙니다. 근데 그곳에 죄와 악이 관영했을 때에, 가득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군대 삼으시고 그 땅을 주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이루어지면서 받게 됩니다. 남의 것을 얻은 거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약속의 땅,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드려야 할 그 땅에서 불순종하며 살면 너희들이 힘써서 애쓴 것이 또 남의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약혼녀가 남의 여자가 돼요. 내가 지은 새 집이 남의 것이 돼요. 포도원의 열매를 내가 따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이 따서 먹는 거죠. 나는 약혼하고 결혼하고 새 집을 짓고 새 포도원을 짓지만 그 열매와 결과들을 누리지 못하고 남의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떨 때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는 언약 백성들이 그와 같은 것을 당하게 된다. 오늘 본문에는 또 설명을 합니다. 내가 소를 잡았는데 먹을 것이 내가 없으면 내가 먹지 못합니다. 나귀를 뺏겨도 찾지 못하고 양을 빼앗겨도 도와줄 리가 없어요. 다윗이 양을 빼앗기면 이 하나님 주신 지팡이와 물매를 가지고 가서 사자들에게도 양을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은혜와 그런 용기와 그런 믿음이 있는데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에, 하나님 말씀을 더 이상 지켜 순종하지 않기에 그것을 찾으러 갈 믿음의 용기도 없고 그렇게 할 만한 능력도 힘도 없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이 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더 놀라운 것은 자녀를 타민족이 빼앗아가도 힘만 쓰고 고생만 하고 피곤해서 힘, 어, 찾을 수도 없고 찾아다니기만 해서 눈이 피곤할 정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나 나귀나 양, 그 다음에 뭐 포도원 뭐 이런 것들은 그렇다고 그래도 내 아내와 내 자녀들을 잃어버린데도 찾아올 수 없다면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오늘 삼십삼 절 말씀에는 내 토지 소산과 내 수고로 얻은 것, 땅에 심고 땀을 흘려서 열매를 맺었는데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다른 나라들이 침략해 와서 그것을 다 빼앗아 간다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침략해오고 공격해오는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지켜 행하지 않으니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하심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사실은 수고하고 땀 흘린 것이 헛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잠자리에 들어도 여호와께서 지켜주셔야 합니다. 아무리 싹이 잘 나고 열매가 잘 익었다 할지라도 그 거두어 드릴 때에 바람이 불거나 비가 와버리면 이걸 거둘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열심으로 수고하고 쌓아도 그 금고가 독이 깨어져 있다면 다 새어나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런 상황들을 한번 우리가 겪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미칠 것 같지 않습니까? 회복하려고 해도 오늘 주신 말씀에 보니까 무릎과 다리와 발과 정수리에 심한 종기가 나서 찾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 이십팔 장에서 보면은요, 하나님 백성이라도 입으로만 시인하고 머리로만 아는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입으로 시인할 뿐만 아니라 행동하고 삶 가운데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돌아가셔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십시다. 말씀으로 돌아가셔서 말씀을 듣고 입으로 시인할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성도님들로 하나님의 징계와 저주에서 있다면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지켜 행하지 않으므로 우리의 삶에서 곤란과 불행과 핍절이 일어나고 또한 우리가 승리하지 못할 때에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말씀이 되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돌아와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의 자녀 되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다 보고 말씀을 순종하여 실행하는 하루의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